일방문자 20에서 30명 정도인 블로그의 지난 9월 애드포스트 수익은 얼마일까요? 저는 네이버 블로그를 하나 운영하고 있습니다. 티스토리 블로그도 있는데 카카오에서 또 무슨 조폭 같은 행동을 할까봐 불안해서 네이버 블로그도 키우고 있습니다. 한번도 일방문자 100명을 넘어본 적이 없지만 애드포스트 승인은 받은 상태입니다. 시중에서 흔히 말하는 애드포스트 승인 조건 중 일방문자 100명 수준이라는 말에 너무 신경 쓰지 마세요. 저는 일방문자 60명 수준일 때 승인 받았습니다. 그럼 현재 일방문자 20에서 30명 정도인 블로그의 지난 9월 애드포스트 수익은 얼마일까요? 1220원입니다. 그래도 금액이 순조롭게 우상향하고 있습니다. 올 연말에는 얼마까지 키울 수 있을지 기대가 되네요. 일간으로 보면 그림과 같습니다. 일수익 0원인 날이 대부분입니다. 그래도 꾸준히 해보랍니다. 블로그를 잘 못하고 지금도 상당히 비효율적으로 하고 있지만 개인적인 사정으로 다른 일을 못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블로그 열심히 하려고 합니다. 다음 영상에서는 애드센스 9월 수익을 리뷰해보겠습니다.